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28장 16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에게 사람을 보내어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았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노하여 벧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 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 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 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하스가 여호와의 전과 왕궁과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앗수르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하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읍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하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이스라엘 왕들의 묘실에 들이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에 장사하였더라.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러분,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유대인을 엄청나게 학살했던 아돌프 아이히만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연구했습니다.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고 도대체 누구이기에 이토록 끔찍한 유대인 학살을 저질렀는가? 그 연구 결과는 무엇이었냐면 악의 평범성이었습니다. 당시 이 연구 결과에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는데 유대인을 학살했던 아돌프 아이히만은 결코 끔찍한 미치광이 살인마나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가정의 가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는 그저 그 국가가 시키는 대로, 그 나치 정권이 시키는 대로 그저 순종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끔찍한 살인을 저지르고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은 굉장한 미치광이 악인일 것 같지만 이 한나 아렌트의 연구를 통해서 악의 평범성, 그러니까 길거리에 나가면 언제라도 볼 수 있는 너무나 평범한 어떤 사람이 언제라도 이러한 끔찍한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많은 적국들이 쳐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서 계속해서 전쟁에서 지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하스 왕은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런데 도리어 이 앗수르 왕은 이 아하스 왕에게 쳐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에돔 사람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도 함께 이 남유다에 계속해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19절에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여호와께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그리고 아하스 왕은 자신이 쳐들어가서 승리했던 다메섹의 신들을 오히려 제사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의 기구들을 다 부서뜨리고 성전의 문을 닫아버리고 예루살렘 구석구석마다 이방 신전을 지어서 우상숭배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 여호와의 진노를 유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이 아하스 왕이 굉장히 끔찍하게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이 드나요? 목사님이 처음에 말한 것처럼 죄의 평범성, 이 악의 평범성은 아하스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왕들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여호사밧 왕은 그나마 좀 낫지 않았나? 나는 여호사밧처럼 돼야 되겠다. 그리고 반대로 아하스 왕은 너무나 나쁜 왕이니까 이렇게 되지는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여호사밧 왕이나 아하스 왕이나 모두가 악인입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갈 뿐이죠. 유대인을 대량 학살했던 아돌프 아이히만이 아내를 사랑하고 자기 자녀들을 사랑했던 너무나 평범한 가정의 가장이었던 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 그리고 오늘 우리도 어떤 사람은 많이 나쁘고 어떤 사람은 덜 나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죄를 범한 악인이라는 거죠. 많이 나쁜 사람이나 덜 나쁜 사람이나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은 동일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누구를 더 사랑하시는가 하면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볼 때 나는 누구누구 왕을 본받아야지, 나는 누구누구 왕처럼은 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뉴스에 나오는 끔찍한 범죄자들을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법으로 윤리 도덕적인 관점으로 정죄할 수는 있지만 결코 그들과 우리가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들의 죄나 우리의 죄나 동일하고요. 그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이 악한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 자신이 먼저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아하스 왕이 자기 자녀들을 불태워 우상에게 드렸는가 안 드렸는가 이런 문제가 아니라 바로 이 여호와의 성전을 부서뜨리고 성전의 문을 닫음으로 하나님께 더 이상 나아가지 않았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가 동일한 죄인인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닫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간다면 그것이 유대인을 대량 학살한 아돌프 아이히만과 결코 다르지 않은 죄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작은 부분까지도 다 내어드릴 수 있는 우리 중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사인을 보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든 중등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두가 치우쳐 죄의 길로 간다고 말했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요? 오직 말씀으로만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나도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의 모든 삶을 내어드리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인을 보내실 때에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